이 제품이 사실 특이점이랄 게 없어요. 디자인적으로 마크가 여기 있다가 내려왔다. 한편으로 이 인덕션 카메라 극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더 심플한 디자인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 보면 볼수록 똑똑해지는 스튜디오 보톡스의 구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신제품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제품은 아이폰 에스이 투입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참 이 년 넘게 채널 운영했던 것 같은데 아이폰 언박싱은 처음 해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바로 이 제품, 어떻게 보면 약간 보급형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스펙으로 보면 그렇게 또 보급형은 아닌 듯한 느낌을 주는 바로 이 제품인데, 아, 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데 왜 인기가 많은지 한번 언박싱 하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백이십팔 기가짜리 무난하죠. 외관은 사실 뭐 그냥 전형적인 아이폰의 전면 사진 나와 있고, 그냥 아이폰이라고만 써져 있고, 따로 뭐 에스이라는 표시는 또 없고, 네, 이렇습니다. 아, 늘 그렇듯 이렇게 새 제품을 깐다는 건 참 설레는 일이에요. 이게 애플이 칼집을 내서 비닐을 찢는 게 아니라 이게 탁 뜯으면 스르르 하고 이렇게 또, 어, 패키지가 까지는 요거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아, 새거 냄새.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아, 이게 또 애플의 향기가 납니다. 예, 사용설명서가 있겠죠. 자, 본체 보겠습니다. 워더. 야, 요 이제 컬러는 화이트인데, 하, 뭐랄까 이게 사실 외관상으로도 이제 아이폰 에잇이랑 상당히 유사한 느낌을 주는데요. 카메라의 형태나 후면이 글래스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 정말 아이폰 에잇과 큰 차이가 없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홈 버튼이 돌아왔다. 즉 다시 말하면 지문 센서가, 어, 터치 아이디가 돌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 텐 이후서부터는 이렇게 노치 디자인과 함께 지문인식 센서가 사라졌잖아요. 그러면서 아쉬움을 드러내신 유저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에 대한 그 지문인식 감성, 그리고 홈 버튼을 직접 꾹 누르는 이런 감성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아이폰 에스이 투를 많이 찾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 또 옛날에 있었던 또 앱등이 시절이 떠오르게 되네요. 그리고 이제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무광의 메탈이 둘러싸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하단부는 라이트닝 단자랑 스피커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어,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들어있는 거는 충전할 수 있는 아, 콘센트. 어, 되게 심플하게 이쁘게 나와 있네요. 여기 이제 이어폰, 아마 이어폰 끝은 라이트닝 단자로 되어 있겠죠. 이어폰 단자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잭은 이렇게 뭐 아시는 그 라이트닝 단자. 그러고 끝입니다. 예. 아무래도 이게 뭐 프리미엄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구구절절하게 뭐 다양한 뭔가가 좀 들어있진 않고요. 자, 그러면 본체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Hello, hello, hola. 각종 외국어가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아, 나 애플 아이디 뭐였지? 아, 생각이 잘 안 나네. 에스이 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외관은 아이폰 에잇과 어, 상당히 유사하고, 그리고 스펙으로는 더 좋은데, 그리고 가격이 더 싸게 나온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일단 아이폰 에잇 같은 경우가 지금 육십사만 원에 구입이 가능한데, 이 에스이 투가 오십오만 원에 나왔다라는 점, 그게 아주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하, 이 쫀득쫀득한 요 느낌, 이게 아이폰이죠. 이게 아이폰 세븐에서 원래 이 누르는 버튼식이었다가 그냥 이게 포스터치로 바뀌면서 이제 햅틱 기능을 이렇게 진동을 살짝 마치 그 홈버튼 누를 때 그 진동을 묘사를 해줬는데, 어, 이 느낌이 참 잘 묘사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대단해. 뭐 일단 뭐 잠깐 만져보지만 뭐 아이폰에 애플 특유의 그 쫀쫀함 아주 마음에 들고요. 근데 뭐 특이점이 없어.
특이점 없어?
사실 이게 이 제품이 사실 특이점이랄 게 없어요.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바뀌었다. <laughs> 마크가 여기 있다가 내려왔다. 뭐 이 정도의 외관 정도의 차이가 있고, 어, 인덕션도 아니고 듀얼 카메라도 아니고 정말 싱글 카메라가 요즘 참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디자인적으로는 좀 유니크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 이 인덕션 카메라를 약간 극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더 심플한 디자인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도 마찬가지고 이 프리미엄 라인이 워낙 또 고가 정책을 피다 보니까 핸드폰 구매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 있는데 오십오만 원 정도의 출고가라고 하니 참 부담 없는 가격에서 핸드폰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리고 또 젊은 학생들이나 그리고 또 어린 아이들도 핸드폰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부모 입장에서 비싼 아이폰 사주기도 참 부담스러울 텐데, 그런 상황에 또 요런 또 아이폰 SE 투 정도의 요 가격대 핸드폰이 또 괜찮은 핸드폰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동안 애플이 참 비싸고 프리미엄 라인으로만 그렇게 고가 정책을 폈었는데, 이렇게 또 쉽게 접근 가능한 가격대에 어, 이런 핸드폰을 또 출시를 해줘서 또 많은 또 판매고를 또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홈버튼이 그리웠었던 분들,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고 싶은데 가격이 부담스러웠었던 분들, 그리고 인덕션 카메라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바로 이 아이폰 에스이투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해봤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